와, 다리 개 짧아. 너 누군데?
뭐? 이게 물이 넘치면 못 건너가.
음. 와, 물 깨끗한 것 봐.
야, 주머니에 손 빼고 가라. 진짜 같이 코 깨져, 코 깨져.
어. 와. <laughs> 이게 언제 찍은 거야, 이거? 이게?
저희 백도사 처음 만났네.
야, 이 낙타 가야 되는데.
아.
아, 됐어. 쓰러졌.
뭐야, 몬스터. 이게 뭐지, 이게?
작은 새일형은 순우리말이다.
음. 이거 초코파인가, 이거? 여기 길이 되게 이쁘다, 그치? 예. 야. 배마님 많이 힘드세요? <laughs> 다리 힘이 다 풀린 것 같은데? 아, 진짜 예쁘다, 여기. 왼쪽이 용대리란 뜻이지, 그치?
응.
여긴 흘리. 구 알프스? 어. 용대리, 흘리. 어디로 가야 돼? 아, 오른쪽 가는 길 있죠? 용대리가 여기 있죠?
우와.
여기가 마장터죠, 그쵸?
<laughs> 왜 저래?
어? 어. 지금 저게 뭐 집이야, 저게?
어.
아, 뭐 창고 같은 거죠?
저기 화장실 있나?
아,
화장실 가고 싶은데.
아이고, 괜찮아.
창고 같은 거.
여기는 사람, 옛날에 사람 사는데 지금 안 살고 저 위에가
이야.
음.
네, 저 위에가 이제 백도사님 계신.
음, 도사님.
네.
여기 사세요, 지금?
계실 수도 있고 안 계실 수도 있어요.
아, 덕가가 아니야. 그래서 나무들을 밟구나, 저렇게.
이게 원래 없었죠?
응.
어.
어, 이거 진짜 처갓집이네.
오.
아닌데.
오리지널 진짜
이거 원래 있었습니다.
아, 있었어요?
예.
어, 오빠 뽑아주세요.
다 이거 원래 있었던 거예요. 여기에 나무들이 좀 많았는데 좀 빠졌네요.
아. 아.
이것도 다 그 도사님이 하신 건가요? 이게? 모르죠? 원래 집 이게? 어, 진짜 옛날 집이다.
우와.
야, 진짜 옛날 집인데? 어?
저게 화장실이야, 설마? 아, 진짜 열악하네.
이게 그 연예인이 사는 집이랑 비슷하겠네, 그럼 이게.
응, 응.
어, 그러네.
어.
이거 스틸 있는 거 보니까 그거 아니야?
어. 완전 옛날식이네, 진짜.
진짜 오리지널 옛날 집이.
가마솥. 어, 진짜. 그러네요. 와.
음, 엉덩이
뭐야, 이거 꿀인가? 뭐지?
어, 이거 짐승똥 아니야?
이거 뭐야, 버섯 그린 거지, 이거? <laughs> 아.
누가 만들고 있는 거야?
근데
여기 살고 싶다. 인터넷만 되면.
여기?
응.
전기가 없다, 여기는 애초에.
열악할 것 같은데.
아.
발전기, 요새 발전기가 너무 잘 돼 있어.
아니, 인터넷만 되면 살만해.
아. 아, 그래?
응.
뭐 올라가 보면 알겠지만 태양광 그 있잖아.
아, 맞아, 맞아, 있더라. 어.
찍어봐.
야, 이거는 근데 이걸, 이, 이걸 왜 막은 걸까, 이게?
쳐봐. 찍어줘.
어?
들어오지 말라고 집, 집이라고.
아, 집이라고? 이거 대문이야, 이게? <laughs>
아, 외출 중이란 뜻이래.
어? 아, 이게 외출 중? 아.
거기 그 제주도에 이런 거 있잖아.
아, 그거지. 거기 대문이 없지, 그치?
한, 어, 어, 한 줄 해놓으면은 뭐 잠깐 외출 중?
제주도는. 음.
뭐 그런 거?
음. 외출 중. 그거 들어오지 말라는 거 아니야?
알바노.
아. 볼 때 솥뚜껑 매우 치세요.
아, 산골 초인종. 아, 귀여워.
이거,
<laughs> 쳐봐. 아니, 치는 게 없어? 저기 있잖아.
어, 없어, 없어, 없어.
저기 줄에 달려 있잖아.
어디, 어디? 아, 어, 어. 줘봐, 줘봐. 아, 근데, 근데, 근데. 아, 여기서? 여기서? 야, 이게 뭐 이렇게 깡깡 소리가 안 난다, 웃겨, 웃겨. 어? 그치?
아, 귀엽다, 이거.
어. 이 도사님 집이라고 했었지, 여기가?
응.
아.
하와이, 어, 저기 있다, 태양광.
아. 오, 이거 집.
야, 대박이다.
야, 근데 이거 지붕 위에 이거 동그란 거 이거 뭘까, 이거? 뭐지?
그거 박아놓은 거야.
아, 불빛. 그러니까 태양광 패널로 돌려가지고 이게 불빛이 나오나 보다, 그치?
아니?
그럼 뭔데?
그게 아니라 이거 지붕 하나하나 요 판자를 박아놓은 거라고.
어.
그냥 나사 같은 거라고.
아, 나사를. 아씨, 나 불빛인 줄 알았네.
어? 마장터 산장이라고 써있다.
아, 마장터 산장.
여러, 아니, 닫혀있네.
아, 잠겨있고. 와.
음, 진짜 좋다.
음. 여기 진짜 인터넷만 하면 클하 하면서 네. 나무 떼가지고 뭐 해먹고.
응. 아,
오.
여기서 술 만들어, 막걸리.
광고하는 것도 일이다.
술! 아, 이거 술 만드는 거. 어. 오. 야. 야, 전기 들어오고 인터넷 때는 연예인 집 살래? 아니면 여기 살래?
어?
여기는 인터넷도 없잖아.
연예인지.
연예인 집?
어.
어.
인터넷 없이 못 살아.
테라를 해야 되니까.
클하를 해야 되니까.
아니야, 그냥 항상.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어, 배그 데 아니야?
오. 야, 여기 되게 깊은데?
너 내려갈래?
깊진 않나? 이렇게까지? 진짜 깨끗하다.
우와, 너무 깊어.
아, 안 깊어.
제 키 정도 될 것 같은데요?
물이 많이 빠졌는데도 안 깊어.
오.
음. 여름에 죽이겠지.
야, 너 조심해라.
완전 private pool villa, pool
이거 입기 미끄러워, 형준아.
어.
villa.
그러니까 그 마장터 가는 그 영상에서 수영한 곳이 여기죠?
어, 여기서 수영해.
어.
여기 딱 누워서 떨피면 좋겠지.
아. <laughs>
이쁘다.
여름에 진짜 한번 와야겠다.
아, 이게 진짜 대박이야.
네. 와.
이럴 수가 있어.
됐어?
잠깐만.
응.
잠깐만. 하나, 둘, 셋 하면.
<laughs> 이게 얼음인지 아닌지 판별하기 위해서
하나, 둘, 셋.
진짜?
던지세요.
오.
오,
울었어.
얼었네.
춥긴 추운가 보다.
아, 너무 이쁘다. 아, 진짜 무릉도원 이거.
응.
여긴 진짜 아는 사람들이 얼마 없겠네요, 확실히.
없어.
어, 물 뿐다.
그러네. 물이 금방 부네. 야, 비 많이 온다.
빨리 내려가야겠다.
빨리, 예.
어.
하던 대로 하는 사람들 아니야. 근데 새로운 걸 할 수가 있다.
음.
음.
인, 인제에서 새 출발 하시겠어요, 해마님?
아, 근데 제가 <laughs> 아직,
아니, 그러니까 그런, 그런 막 이렇게 자기 삶을 바꾸고 이럴 필요가 없고, 왔다 갔다 하면 되는 거, 그냥.
음.
예,
음.
안 돼, 여기 살아야 돼.
아니, 그러다 뭐 살 수도 있는 거고.
무조건 살아야 돼.
음, 무조건?
사실 크라도, 크라랑, 클하 처음에 하는 사람들 심리가 뭐야. 그냥 현생이 좀 심심할 때 클하 한 번씩 들어온다 이런 개념이었는데,
예.
맞아.
바뀌어버렸지.
예.
예, 거의
어. 지금 이거, 이게 서브잖아.
예, 그쵸.
우리는.
현생이, 현생이 서브고 크라가 <laughs> 본이지.
크라가 메인.
그치, 크라가 진짜 메인 됐어.
어, 진짜로.
여기에 사람들 싹 다.
저것 좀 찍어줘, 여기, 이거.
크라 이 년 아니야, 더, 우리.
예.
<laughs>
하와이.
이거 우비 얼마짜리인가요?
잠깐만.
다이소.
찍어, 찍어도 돼요, 다.
우비소년가 우비소년.
<laughs>
아 지금
했어야 돼.
비도 오고.
아 너무 좋다. 딱 막걸리 한 잔 하고 내 가야 되네, 그렇지?
예. 막걸리 여기서.
그래서 이런 데서 막걸리집 해도 돼. 여기 지나다니는 사람들 꽤 많거든, 등산객들.
음, 등산객들이 그러네요.
응. 그래서 여기서 막걸리랑 뭐 감자전이나 붙여가지고 팔자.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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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계란버섯 따다가 나물 해 먹고.
주막 같은 개념.
응, 응.
음.
그러니까 얘, 여기가 실제로 주막이었어. 옛날에.
아, 실제로 주막이었어요?
어. 응.
아,
마장터에서 주막도 있고 여인숙 같은 객장도 있고.
음,
그러니까 마방이라고 했잖아. 마방. 이게 옛날에 마, 그 보부상들이 소금찜 찌고 말 타고 말 끌고 다녔다고.
음,
나귀 같은 거 있지?
음,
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말, 말, 이제 마구간 있고. 그리고 여기서 거래를 하는 거지.
음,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와서 소금 받아서 다시 내려가고.
음, 음, 음,
건너갈 필요가 없으니까, 그죠?
봄에 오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좋아. 눈 올 때도 좋고.
음. 한겨울 되면 저게 다 얼 거 아니에요, 그쵸?
음. 얼음 트레킹 해도 되지. 알좀. 갑시다!
꽤 이게 마장터 여기 오는 길은 어? 되게 그거 같아. 그 어, 처음 구간만 어?
너 영상 찍고 있어.
되게 어렵고.
언제부터 찍었어?
아니야, 아니야. 이 방금 찍었어. 이 중반부터는 쭉 평지니까.
어,
나 여기가 제일 이쁜 것 같아. 나무가 딱 이렇게 일렬로 쭉 되어 있잖아, 여기가.
어,
아, 얘 어떻게 된 게 우리밖에 없냐, 사람들이, 그치? 음, 비가 또 안 오네. 와, 근데 여긴 핸드폰도 안 돼가지고 좀 위험하긴 하겠다.
어.
어, 남자 막 등산객이, 어? 젊은 처자들 강간해도 모를 거 아니야.
내가 너 강간해도 모르지.
어,
을 클하에서 보냈잖아.
네.
역사에 남을 것 같아?
안 남죠.
지금 클하위키 이거 하면 남을 수 있어.
음,
어, 그건 그렇지.
그 마장터 영상에 나온 것처럼 그 안대용 큐레이터님, 큐레이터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이게 힘들어 죽겠는데 누가 기록을 남기겠냐고.
그렇지.
먹고 살만해야 예술이나 이런 것들이나 하지.
크라도 마찬가지야. 크라에서 맨날 씨발 뭐 여자 꼬시고 이런 거 하는데 바빠 죽겠는데 욕바지 하고 욕바지 찾아다니고 누가 클하위키 같은 기록을 남기겠어.
네. 네. 음.
그 너네들이 되게 이상한 애들이야.
음.
존나 심심한 거지.
그치, 이게.
경성콤도 이상한 곳이었고
네.
어.
곳이고 경성콤 자체.
<clears throat> 음. 어.
냄새도 맡아주세요.
아 진짜 다르 너무.
자, 향부터 먼저 맡아보시죠. 어떤가요?
아, 예. 어우, 음.
소믈리에 마냥 약간 풀냄새, 대마 냄새 이런 건가요, 혹시?
풀냄새 막 나는데. 네. 네. 아, 쑥 냄새가.
<laughs>
아 이거 뭐 일리가 있어.
어때요, 맛이?
아, 막 마그네슘 맛이. 네, 막 많이 나요.
마그네슘 맛. 마그네슘 맛이.
네, 비타민이 필요할 수, 필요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어,
네.
농담이 아니야.
예, 예, 농담이 아니랍니다.
딱 마시고는 맛이 물이 맛있다는 거 알 수 있잖아.
음.
마장터 등산길 어떠셨나요?
네.
일단 페마님부터.
아, 예. 길었지만 상쾌하게 어렵지도 않고 코스가.
네.
네.
어렵지 않다고요?
네.
<laughs> 아, 네.
중간쯤에 좀 고비가 있었는데 그거 넘으면은 그 이후부터는 좀 편하게 했었던 것 같네요.
예. 예. 다리 힘 다 풀리셔가지고 힘들으시던데. <laughs> 아, 태연님은 좀 어떠셨나요?
어, 너무 힘들었어요.
힘들었죠?
네, 좋은데 상쾌해요, 근데.
두 번째 등산이죠, 그쵸?
그렇죠.
사실 두 번째.
마장턴 이번이 두 번이 이제.
두 번째.
아, 좋네.
예.
네.
솔직히 초중반만 좀 힘들지 중후반부터는 그냥 평지니까.
네네. 네, 할만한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맞아요.
오히려 그냥 그건 산책이고, 음.
네.
올라가는 길 한 삼십 분만 좀 힘들다.
네, 맞아요.
음. 더덕식당. 와,
우와.
이거 오징어 젓갈인가 이거는?
음.
음. 아니, 나물이 진짜 맛있다는데.
아,
시골이라서.
나물이 이게 다 따온 거야, 사장님이.
음, 저번에 강원도 그 나물밥 먹어봤는데 그것도 맛있더라고요. 여기 다 맛있어 여기.
음, 그것도 맛있지.
음.
어. 그 강남 키즈 어떻게 평가하세요? 맛 평가?
아, 너무 맛있네요. 정말 고급스럽고 자연의 맛이.
<laughs>
찐이야 저게. 미슐랭보다 좀 좋은 거.
어, 이게 약간 미슐랭 같은 거라는 거죠, 이게? 아,
원래 이거
찐 맛집 인증.
찐 맛집이지.
아, <laughs> 이십이, 이십삼 수록. 음.